지금 일본 불매 운동이 한창 확산되고 있는 이 과정에서 가장 핫하다는 유니클로 강남, 이 강남의 유니클로와 ABC마트, 이게 두 군데 또 이렇게 우연찮게 붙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먼저 유니클로를 들어가서 반응이 좀 사람들이 얼마나 있는지 좀 보고 다음에 와서 이제 ABC마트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유니클로 강남점에 와 있습니다. 이렇게 2층으로 되어 있고요. 보통은 이 시간 정도 되면 이제 어마어마하게 북적북적 거려야 되는데, 네, 이렇게 얼굴을 가려야 되니까, 네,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게 겉으로만 봐서도 없는 거잖아, 지금.
없는 거야. 진짜 없는 거야.
없는 거지.
강남치.
네. 네, 이 강남의 유니클로 매장이 이렇게 한산한 것은 제 인생에서 처음 보는 일이네요. 네. 원래 막 북적거리고 막 이렇게 양옆 줄이 약 두 줄로 막 걸어다니고 막 그
어, 계산대 막 두 줄로 있고.
계산대 어딨어?
계산대 있죠.
지금 이렇게만 보더라도 직원분들만 눈에 띄는데,
아니, 여기가 이렇게 이 공간이 하나만 있어.
지금 계산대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믿어지지가 않습니다. 이제 믿어지지가 않는다. <laughs> 지금 내가 여기 강남점이잖아요?
어. 봐봐, 내가 말했지.
네. 강남점 계산대가 원래 몇 개야? 계산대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계산대가 7개인데요. 지금 단 한 명도 계산하고 있지 않습니다. 에어리즘. 네, 저분은 이제 손님이 아니고 직원분이고요. 네, 원래 이 에어리즘이 유니클로의 어떻게 보면 가장 그 대표적인 또 그 뭐라고 할 수 있는 게 바로 에어리즘인데, 예전에는 제가 유니클로에 겨울에 에어리즘 2개, 여름에 2개 이렇게 사놓고 입고 있었습니다. 근데 에어리즘이 오랜만에 와서 보니까 이렇게 속옷도 많이 생겼네요. 속옷도 에어리즘, 이 셔츠 같은 것도 에어리즘, 에어리즘. 유니클로가 지금 세일 기간이잖아요. 세일 기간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 유니클로 강남점입니다. 강남점이고요. 여기 없어요. 없어요. 노바디. 예, 횡해요. 계산대에 계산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. 네, 그 불매운동을 뭐 여실히 느낄 수 있는, 체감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.
안녕하십니까? 오늘도 유니클로를 방문해주신
네, 보통 피팅룸을 보면 이렇게 여기서 줄 서 있어서 엄청나게 또 이것도 기대를 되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피팅룸 안에 아무도 없고요. 줄 서 있는 분도 아무도 없습니다. 와, 이런 수가 있네요. 네, 지하 1층은 남성, 여긴 남성만 있는 거 아니야? 그죠?
아닐걸?
아니요, 남성으로 돼 있어. 지하 1층 남성 전용. 남성 전용.
세일. 네. 저를 제외한 손님이 한두 명 정도, 이 큰 매장에 한두 명. 세일 기간임에도 불구하고.
아, 네. 여기 지하는 이제 계산하는 분이 한 분 계시네요. 아, 외국인입니다. 한국 사람이 아닌 외국인이 계산을 하고 있습니다. 네. 이것도 참 의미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. 이 큰 매장에 아무도 없고요. 좀 계산하신 분은 네, 여기 유니클로 2층에 올라오고 있습니다. 네, 여기는 여성과 아이 용품인데요. 아, 세상에 마상에. 뭐야? 와, 뭐 지금 매장 문 닫고 올라온 것 같아, 우리만. 아니 <laughs> 진짜 아무도 없어요. 유니클로 세일 기간이거든요. 세일 기간이고 강남점이면 뭐 대표적인 매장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너무 없네요. 여기 강남 대로라서 지금 뭐 사람이 원래 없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밖에는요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걸어다니고 있어요. 네, 여기는 그 강남 유니클로 바로 옆에 있는 ABC마트입니다. 여기도 지금 3개 층으로 운영이 되고 있고요. 지금 1층을 보면은 겉에서만 보더라도 예, 안에 아무도 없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예. 아, 두 명이 들어갔습니다. 근데 두 명이 지금 외국인입니다. 외국인. 네, 2층에 올라왔는데 지금 두 분 계시고요. 저기는 아까 외국인 손님. 아, 총 저 빼고 한 3, 4명 정도가 2층에 있습니다. 이 정도는 아닌데 진짜. 정말 정말 여기 ABC마트 또한 불매운동의 그런 영향을 바로 체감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네. 아, 외국인 분들이야 뭐 그냥 즐겁게 쇼핑하시면 되죠. 네.